한 예능 프로그램의 시청률 곡선이 한 주 만에 미세하게 꺾이더니 그 작은 변화가 지금 가요계 전체의 화제로 번지고 있다. 단지 한 가수가 오랜만에 방송의 모습을 드러냈을 뿐인데 시청률, 검색어, 팬덤 분위기까지 도미노처럼 움직였다. 사람들은 이 현상을 이제 하나의 이름으로 부른다. 강문경 효과. 과장된 수식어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실제 숫자를 하나씩 들여다보면 이 표현이 왜 나왔는지 자연스럽게 고개가 끄덕여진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건 시청률이다. 10월 28일 방송된 MBN 한일 톱텐쇼 66회는 강문경이 출연하지 않았던 회차였다. 당시 전국 가구 시청률은 3.0%. 동시간대 수많은 예능과 드라마 사이에서 쉽게 무시할 수 없는 수치지만 눈에 띄는 반전이라 부르기엔 아쉬운 성적이었다. 그런데 단 일주일 뒤인 11월 4일 67회 방송에서 상황이 달라졌다. 이 회차는 예고 끝에 마침내 강문경이 컴백 무대를 꾸민 날, 방송 직후 집계된 시청률은 3.2%였다. 숫자만 보면 0.2%포인트 상승에 불과하지만 수십 개 채널이 난립한 현 시청 환경에서 이 정도의 상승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변화다. 수만 명 단위 시청자가 채널을 돌려 이 프로그램을 선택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시청률은 어쩌면 가장 보수적인 지표다. 채널을 돌리다가 우연히 머문 시청자도 포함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강문경의 이름이 가진 실제 파급력은 다른 데이터에서 더 선명하게 드러났다. 바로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의 실시간 인기 검색어 순위다. 11월 4일 밤 한일 톱텐쇼가 방영되던 시간. 강문경이 무대에서 선곡한 곡은 나훈아의 명곡 행운을 빌어요였다. 방송 직후 멜론 검색창에는 이 곡 제목이 폭발적으로 입력되기 시작했고 결국 인기 검색어 1위 자리에 올랐다. 단순히 블루레이나 과거 영상이 아니라 지금 막 TV에서 흘러나온 라이브 무대가 사람들의 손가락을 움직이게 만든 것이다. 더 인상적인 장면은 그 다음에 펼쳐졌다. 행운을 빌어요가 검색어 1위를 차지한 바로 그 시각, 다섯 번째 줄에는 또 다른 이름이 함께 올라 있었다. 강문경. 노래 제목만이 아니라 노래를 부른 가수의 이름까지 동시에 상위권을 점령한 것이다. 이는 단순한 호기심 차원의 검색이 아니다. 이 노래 뭐지? 를 넘어서 지금 노래하는 이 사람이 누구지? 다른 무대도 보고 싶다라는 관심이 이어졌다는 뜻이다. 한 번의 컴백 무대로 곡과 가수가 동시에 검색어 상위권을 장악하는 일은 누구에게나 허락되는 특권이 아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강문경의 존재감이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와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수많은 곡들 가운데 행운을 빌어요였을까? 단순히 무대 분위기에 어울려서일까? 아니면 화제성을 노린 선택이었을까?
방송이 끝난 뒤 강문경이 팬들에게 남긴 짧은 메시지를 보면 그 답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편히 주무세요. 여러분을 만난 건 제 인생의 행운이에요. 화려한 수식이나 거창한 문장은 없지만 이 한 줄에 그가 팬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가 고스란히 담겨있다. 행운이라는 단어는 그날 무대에서만 울려 퍼진 가사가 아니라 무대 밖에서 다시 한번 확인된 진심의 고백이었다. 이 고백은 결코 일방적인 독백이 아니다. 팬들 역시 같은 말을 되돌려 보낸다. 우리 인생의 행운은 강문경을 만난 것, 강문경의 노래를 들을 수 있는 지금이 가장 큰 복이라는 댓글들이 여러 커뮤니티와 SNS에 줄줄이 이어졌다. 가수와 팬이 서로를 향해 당신이 내 삶의 행운이라고 말할 수 있는 관계. 숫자로 설명할 수 없는 이 정서적 유대감이야말로 지금의 강문경 효과를 떠받치고 있는 가장 단단한 기반인지 모른다. 무대 위에서 드러나는 그의 음악은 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든다. 최근 화제를 모았던 두 곡만 떠올려 보자. 한 방송에서 선보인 모정의 세월 그리고 한일 톱텐쇼 컴백 무대에서 부른 행운을 빌어요. 모정의 세월 무대에서 강문경은 부모 세대의 삶과 사랑, 견디는 시간을 노래했다. 아직 30도 채 되지 않은 가수가 어떻게 이토록 깊은 세월의 무게를 담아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의 목소리에는 허투루 흘려보낸 감정이 없다. 과장된 연기 대신 곡 전체를 관통하는 절제된 울음이 서려있다. 듣는 이들은 노래가 끝날 때까지 한숨조차 제대로 쉬기 어려웠다고 말한다. 반면 행운을 빌어요 무대에서는 완전히 다른 결이 펼쳐졌다. 같은 목소리인데 이번에는 사랑에 빠진 사람이 느끼는 설렘과 감사가 부드럽게 번져나왔다. 행복한 순간에도 어딘가 먹먹함이 남아있는 나훈아 특유의 정서를 자신의 방식으로 재해석해낸 것이다. 목소리가 높게 치솟을 때도 과한 기술을 과시하기보다는 단어 하나하나를 또렷하게 전달하는 데 집중하는 태도가 인상적이었다. 이 두 무대의 공통점은 분명하다. 기교가 앞서지 않고 진심이 먼저 나온다는 것. 그래서 그의 노래는 한 곡 한 곡이 하나의 짧은 인생담처럼 들린다. 데이터로 확인되는 시청률 상승과 검색어 장악, 그리고 그 바탕에 놓인 감정의 설득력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지점이 있다. 바로 그의 첫 단독 전국 투어 콘서트다. 타이틀은 의미심장하게도 The Start. 강문경의 1막이 아닌 2막의 시작을 알리겠다는 의지가 담겨있다.
콘서트 개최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익숙한 단어가 아닌 새로운 표현이 등장했다. 이건 그냥 티켓 예매가 아니라 피케팅이다. 피가 튀기는 전쟁 같은 티켓팅, 줄여서 피케팅. 티켓 오픈 공지가 뜨기도 전에 예매 사이트 회원가입, 결제 카드 등록, 인터넷 속도 점검까지 일찌감치 준비에 돌입한 팬들의 인증글이 줄을 이었다. 지금의 화제성과 팬덤 규모를 감안하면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이라는 알림을 보게 될 가능성은 상당히 크다. 몇 년 전만 해도 지방 행사와 방송 무대에서 주로 만나야 했던 가수가 이제는 자신의 이름을 내건 전국 투어를 통해 관객을 직접 찾아가는 위치에 서게 된 것이다. 강문경 입장에서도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라이브 공연이 아니다. 그동안 방송과 경연, 여러 프로그램에서 쌓아온 모든 무대 경험을 하나의 서사로 엮어 보여줄 수 있는 첫 기회다. 콘서트 소식이 알려진 이후 온라인상에는 이 무대에서 행운을 빌어요를 다시 듣고 싶다. 모정의 세월, 실황으로 들으면 눈물 쏟을 것 같다. 강문경이 직접 고른 레퍼토리가 궁금하다는 기대 섞인 추측이 넘쳐나고 있다. 일부 팬들은 아예 setlist를 상상해가며 오프닝은 밝은 곡으로, 앙코르는 꼭 행운을 넣어야 한다는 나름의 기획을 제안하기도 한다. 이런 과정 자체가 이미 콘서트의 일부처럼 느껴질 만큼 팬덤은 공연을 기다리는 시간조차 하나의 이벤트로 만들고 있다. 흥미로운 건 방송 제작진과 업계 관계자들의 움직임이다. 한일 톱텐쇼 제작진은 강문경의 컴백 이후 프로그램에 숨통이 트였다는 말을 서슴지 않는다. 한 관계자는 시청률 수치 이상의 변화를 체감한다. 녹화장 분위기부터 온라인 반응, 다시보기 조회수까지 모든 지표가 눈에 띄게 달라졌다며 강문경이 출연하는 회차는 광고주들에게도 문의가 훨씬 많이 온다고 귀띔했다. 경쟁 프로그램을 준비 중인 타 방송사 역시 그의 스케줄을 살피며 섭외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런 관심 속에서도 정작 본인은 한 발 물러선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 컴백 이후 인터뷰에서 그는 제가 뭘 얼마나 대단히 했다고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다. 다만 한 곡을 부르더라도 듣는 분들께 부끄럽지 않게 솔직하게 부르고 싶다는 마음뿐이라고 말했다. 화려한 조명과 환호 뒤에서 그는 여전히 연습실을 가장 편안한 공간으로 꼽는다. 새로운 곡을 받아서 제 입에 붙을 때까지 수십 번, 수백 번 불러보는 시간이 제일 좋다는 그의 말은 지금의 인기를 일시적인 유행으로 끝내지 않겠다는 의지이기도 하다. 앞으로 펼쳐질 콘서트 무대에서 그리고 그 이후 또 다른 방송과 음반에서 강문경 효과는 더 여러 형태로 드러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 모든 효과의 출발점이 여전히 변하지 않으리라는 점이다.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잡고 조용히 첫 소절을 꺼내는 순간 청중이 숨을 죽이는 그 분위기. 노래가 끝난 뒤 오늘도 와줘서 고맙다고 말하며 무대 아래를 향해 허리를 숙이는 그 자세. 팬들에게 여러분을 만난 건 제 인생의 행운이라고 쓴 그의 문장이 오래도록 기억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가요무대 40주년 특집 이후 강문경의 이름 옆에는 자연스럽게 또 하나의 문장이 붙기 시작했다. 이제는 콘서트다. 방송 한 회의 화제성을 넘어 실제 티켓 판매력과 현장 동원력을 증명해야 하는 다음 단계로 이동했다는 뜻이다. 그리고 그 첫 시험대가 될 서울 단독 콘서트의 예매 일정이 공개되자 팬덤은 말 그대로 초비상 체제에 돌입했다. 일정은 숫자부터 의미심장하다. 11월 11일 화요일 오전 11시. 세 번 반복되는 11이라는 조합 때문에 팬들 사이에서는 강문경의 원을 세 번 적어 넣은 날이라는 농담까지 돌았다. 예매처는 인터파크 단독, 공연장은 서울 세종대학교 대양홀, 날짜는 12월 27일 토요일 오후 2시와 오후 6시 30분, 그리고 28일 일요일 오후 3시까지 총 3차례. 연말 대형 공연들이 줄지어 열리는 시기임에도 팬들의 관심은 오로지 하나, 그 날짜에 과연 자리를 확보할 수 있느냐에 집중됐다. 티켓 오픈 시간이 다가올수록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실전 전략이 공유되기 시작했다. 첫째, 인터파크 아이디 사전 준비는 더 이상 팁이 아니라 생존 조건으로 취급됐다. 예매 당일에 회원 가입을 시도하는 순간 이미 전쟁에서 패한 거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 아이디 생성, 비밀번호 재설정, 휴대폰 본인 인증까지 모든 절차를 미리 끝내고 결제용 카드 정보도 반드시 저장해 두라는 안내 글이 수십 개씩 올라왔다. 둘째, 개인전이 아닌 단체전 전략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다. 가족 계정, 지인 계정까지 총동원해 여러 명이 동시에 예매 대기열에 진입하는 방식이다. 한 팬은 각자 자리를 잡는 게 아니라 한 명이라도 성공하면 모두가 그 사람 예매로 들어간다는 작전까지 세웠다고 전했다. 누군가는 아들과 딸, 또 다른 누군가는 회사 동료와 친구를 설득해 11월 11일 오전 11시 딱 10분만 컴퓨터 앞에 앉아달라고 부탁하는 풍경이 펼쳐졌다. 셋째, 실제 예매 버튼을 누르기 전 리허설이 필수 코스로 자리 잡았다. 다른 공연의 예매를 일부러 시도해보며 좌석 선택과 결제 화면까지 이동하는 과정을 반복 연습하는 식이다. 클릭 동선과 결제 수단 선택에 걸리는 시간을 줄이지 못하면 단 몇 초 사이에 남아있던 좌석이 사라질 수 있다는 공포가 팬들을 움직였다. 1초 망설임이 1년의 후회를 부른다는 자조 섞인 문장이 커뮤니티를 돌았지만 모두가 그 말의 의미를 알고 있었기에 웃으면서도 긴장을 놓지 못했다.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콘서트의 내용으로 옮겨간다. 팬들이 가장 먼저 던지는 질문은 단순하면서도 상징적이다.
첫 단독 콘서트에서 과연 신곡이 나올까? 강문경이 여러 인터뷰와 방송에서 새 노래를 준비 중이라고 간접적으로 언급해온 만큼 이번 콘서트가 그 결과물을 처음 선보이는 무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다. 가요 무대와 각종 경연에서 이미 자신이 좋아하는 곡을 완성도 높게 들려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말 그의 이름이 박힌 곡을 직접 듣고 싶다는 팬심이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표출되는 모습이다. 업계 관계자들의 관점에서도 첫 단독 콘서트에서 신곡을 공개하는 선택은 여러모로 의미가 크다. 방송 무대와 달리 콘서트는 아티스트가 온전히 자신의 취향과 스토리로 구성하는 공간이다. 그 안에서 처음 공개되는 곡은 단순한 싱글 이상의 상징성을 가진다. 강문경이 어떤 스타일의 곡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향후 음악적 방향성이 보다 뚜렷하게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전통 트로트에 더 깊이 뿌리를 내릴지, 발라드와 크로스오버 요소를 더 섞을지, 혹은 두 방향을 절묘하게 오가는 전략을 택할지 이번 콘서트가 일종의 이정표가 되는 셈이다. 콘서트의 또 다른 화제 포인트는 비주얼이다. 티저 사진 몇 장만 공개됐음에도 팬들의 반응은 이미 뜨겁다. 선글라스를 착용한 시크한 스타일에서 포근한 니트와 부드러운 미소가 담긴 화보형 이미지까지 서로 다른 콘셉트를 오가는 사진들이 공개될 때마다 이번 콘서트가 사실상 리즈 갱신 선언식 아니냐는 반응이 쏟아졌다. 무대 위에서의 수트 스타일, 조명과 어우러지는 헤어 메이크업, 공연 포스터에 활용될 키 비주얼 이미지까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요소들에 대한 기대도 자연스럽게 높아지고 있다. 특히나 강문경의 경우 예능과 방송에서 보여주는 편안한 동네 형 이미지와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있는 표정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스타일이라 콘서트에서는 이 두 얼굴이 어떻게 조합될지 관심이 쏠린다. 오프닝에서는 정통 트로트의 단단한 이미지를, 중반 이후에는 부드러운 발라드와 토크를 통해 인간적인 면모를, 앵콜에서는 팬들과 함께 놀 수 있는 레퍼토리를 배치하는 식의 구성도 충분히 예상된다. 이 모든 장면을 직접 눈앞에서 목격할 수 있는 사람의 수는 한정적이기에 티켓팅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수밖에 없다. 현실적으로 가장 냉정한 질문은 결국 하나로 모인다. 여러 기대를 품은 건 좋은데 정작 나는 입장권을 손에 쥘 수 있을까? 팬들은 신곡, 무대 의상, 세트 디자인, 게스트 여부 등 다양한 요소를 두고 이야기를 나누다가도 결국 티켓 오픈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이 질문으로 돌아온다. 경험 많은 팬들은 실패 가능성까지 감안하며 멘탈 관리에 나선다. 이번에 못 가더라도 다음 지역 콘서트가 있다. 티켓팅에 성공한 사람의 후기를 통해 무대를 상상하는 것도 또 하나의 즐거움이라는 말로 서로를 위로하는 분위기도 함께 형성되고 있다.
실제로 강문경의 11월 스케줄을 보면 콘서트가 아니더라도 그를 만날 기회는 적지 않다. 전국 노래자랑 광주 녹화, 아침마당과 건강 프로그램 등 공영방송 출연, 지방축제 공개방송 무대, 그리고 다시 한번 가요 무대 녹화까지 방송과 행사 일정이 빼곡하게 채워져 있다. 연말 콘서트 준비를 병행하면서도 다양한 무대에 오르는 이유는 단순한 노출 확대 차원을 넘어 여러 층의 시청자를 직접 만나겠다는 의지로 읽힌다. 큰 무대에서 이미 검증된 실력을 가진 가수일수록 소규모 행사와 지역 무대를 통해 더 넓은 연령층에게 다가가려는 움직임을 보이곤 한다. 강문경 역시 그 흐름을 충실히 따르고 있는 셈이다. 바쁜 스케줄을 동시에 소화하는 모습은 남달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위험도 존재한다. 체력 부담과 컨디션 관리, 목 상태 유지 등 공연과 방송이 겹치는 시기에는 작은 실수 하나가 전체 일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팬들이 밥 잘 챙겨 먹고 감기 조심하라는 메시지를 반복해서 남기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팬덤이 원하는 것은 단기적인 반짝 흥행이 아니라 오래도록 무대에서 노래하는 강문경의 모습이다. 아무리 화려한 콘서트라도 그 뒤에 남는 건 결국 건강한 상태로 다시 돌아오는가라는 질문이기 때문이다. 방송가와 공연 기획사 입장에서 그의 첫 서울 단독 콘서트는 하나의 시험이자 신호탄이다. 지금까지 가요 무대, 각종 오디션, 특집 프로그램을 통해 보여준 무대들이 강문경이라는 이름을 알린 과정이었다면 이번 콘서트는 그 이름에 실제로 얼마나 많은 관객이 발걸음을 옮기는가를 수치로 보여주는 자리다. 예매 시작과 동시에 대기열이 얼마나 길게 늘어서는지, 오픈 후 몇 분 만에 좌석이 소진되는지, 추가 회차 요구가 얼마나 크게 폭발하는지 같은 데이터는 이후 투어 도시 선정, 공연장 규모, 협찬 제한 등 실질적인 의사결정의 기준이 된다. 동시에 이번 공연은 트로트 시장 전체에도 의미 있는 참고 사례가 된다. 젊은 세대 출신 트로트 가수가 전통적인 팬층에만 기대지 않고 자신의 세대와 윗세대를 동시에 공연장으로 부를 수 있는지 검증하는 자리이기 때문이다. 가족 단위 관객 비율, 20에서 30대 단독 관람객 비율, 지방에서 서울까지 올라오는 팬들의 이동 패턴 등이 분석되면 이후 다른 트로트 가수들의 콘서트 계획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이 한가운데에서 강문경은 여전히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다. 최근 팬들과의 간담회 성격을 가진 인터뷰에서 그는 시청률이나 티켓 판매 숫자는 제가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라며 다만 어떤 무대든 서게 되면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만이 제가 할 수 있는 전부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이어 결과를 사랑해 주시는 건 언제나 시청자와 관객분들의 선택이라고 덧붙였다. 숫자와 지표에 앞서 자신이 지킬 수 있는 영역이 어디까지인지 분명히 선을 긋는 태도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가 이렇게 말할 때마다 숫자는 더 또렷한 모양으로 따라붙고 있다.
가요무대 40주년 특집 이후 다시보기 1위 클립, 각종 예능에서의 화제 장면, 그리고 이제는 서울 단독 콘서트 티켓 예매 대기열까지. 데이터는 강문경을 가리키고 있지만 그는 여전히 무대라는 단어에 가장 많은 비중을 둔다. 결국 이번 콘서트는 한 가수의 성취를 넘어 앞으로의 행보를 미리 엿볼 수 있는 창문과도 같다. 방송을 통해 쌓아 올린 신뢰, 트로트 본연의 힘을 잃지 않으려는 완고함, 세대 간 간극을 자연스럽게 잇는 감각, 그리고 그 모든 것 위에 세워진 첫 단독 공연. 여기서 시작되는 한 줄기의 길은 향후 전국 투어, 나아가 트로트가 갈 수 있는 새로운 무대의 방향을 가리키게 될 것이다.